안녕하세요. 오토캐스트 이다정입니다. 오늘의 시승차는 폭스바겐의 신형 투아렉입니다. 이 신형 투아렉은 제가 작년에 독일에 가서 직접 시승을 해보고 오프로드, 온로드 모두 경험해보면서 그 느낌이 어떤지 시승기를 통해서 전달해 드렸는데요. 그래서 오늘은 이 신형 투아렉을 얼마 전에 출시된 제네시스의 GV80와 살짝씩 비교를 해보면서 어떤지 전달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신형 투아렉은요, 제네시스 GV80의 가격 대안으로 많이 언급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가장 먼저 궁금한 가격 먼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두 차량은 모두 3.0 디젤 엔진을 탑재하고 있어서 비교하기에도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일단 이 투아렉은 기본 8,890만 원부터 시작합니다. 그리고 트림에 따라 최대 1억 90만 원까지 나가요. 거기에다가 이제 GV80을 비교해보면 GV80의 시작 가격은 6,580만 원이에요. 근데 이거는 정말 기본 깡통 트림이고, 여기다가 이제 필요한 사양들을 넣다 보면은 예전에 시승 행사 때도 봤듯이 한 8천 중반대 정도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이 두 차량의 가격 차이가 그렇게 엄청 크진 않습니다. 근데 폭스바겐은 이제 이 차량을 구입할 때 여러 가지 금융 할인이나 아니면은 기존에 폭스바겐을 타고 있던 사람이 trade-in하는 조건으로 이런 여러 가지 혜택을 받으면 좀 더 저렴한 가격에 구매를 할 수 있다고 해요. 그래서 폭스바겐의 현금 및 금융 할인을 더하면 7,900만 원부터 구입이 가능하고요. 거기다가 원래 폭스바겐을 타고 있던 사람이다. 그러면 trade-in하는 조건으로 7,412만 원부터 8,782만 원까지 구입을 할 수가 있습니다. 투아렉과 제네시스 GV80의 크기를 비교해보면요. 투아렉이 이전 세대보다는 살짝 커졌지만 GV80과 비교하면 아주 살짝 작은 편입니다. 일단 길이가 GV80이 4,945mm인데 투아렉은 그것보다 65mm 정도 짧은 4,880mm예요. 거기에다가 이 투아렉에 들어가 있는 이 높이 조절, 차고 조절 기능을 이용하면 얘는 훨씬 더 낮아진다고 해요. 한 9mm 정도 더 낮아지겠죠? 그렇다 보니까 좀 더 옆모습이 이렇게 튀어나올 것 같은 스포티한 인상을 띠겠죠? GV80이 조금 더 화려한 느낌이라면 투아렉은 뭔가 좀 많이 정제된 느낌을 하고 있습니다. 일단 이 앞모습만 봐도 크롬을 두른 이 그릴이 뭔가 되게 단단하고 금속을 가공한 듯한 그런 인상을 주고 있죠. 지금 이 차량은 3.0 프레스티지 트림이기 때문에 폭스바겐에서 선보이는 IQ 라이트, 매트릭스 LED 라이트 그게 들어가 있지 않고요. 2분기에 출시되는 V8부터 적용이 된다고 합니다. 이 범퍼 하단부는 트림마다 디자인이 조금씩 다릅니다. 이 차는 프레스티지 트림이어서 이렇게 들어가 있고, R라인 패키지 같은 경우에는 여기에 C자형으로 장식을 덧붙여서 조금 더 스포티한 인상을 강조했습니다. 뒷모습의 차이를 살펴보면요. 투아렉은 앞에서는 한없이 날렵하고 단단한 인상을 보여줬는데 뒤에 딱 오니까 이렇게 둥글게 처리하면서 뭔가 온순하고 두툼한 이미지? 그런 인상을 전해주고 있거든요. 근데 GV80 같은 경우에는 오히려 앞보다는 뒤에서 좀 더 날렵한 인상을, 강한 인상을 주는 것 같았어요. 신형 투아렉의 실내에 딱 타면 GV80와 이미지가 완전히 다릅니다. 일단 이 차는 첨단의 느낌이 매우 강해요. 뭔가 날렵하고 어딘가 베일 것 같은 되게 딱딱딱 떨어지는 이미지를 갖고 있는데 반해서 GV80 같은 경우에는 여백의 미를 강조한 실내 디자인이었어요. 그래서 뭔가 좀 차분하고 우아한 느낌이 강해요. 신형 투아렉 실내의 가장 큰 특징이 바로 이 15인치 대형 디스플레이입니다. 실제로 보기에도 마치 노트북을 펴놓은 것처럼 엄청난 크기의 스크린이 자리 잡고 있어요. 그리고 마치 이 디스플레이와 연결된 듯한 디자인의 계기판도 12.3인치의 풀 디지털 계기판입니다. 물론 GV80에도 대형 디스플레이가 많이 들어가 있어요. GV80에는 여기에 이렇게 딱 돌출형으로 14.5인치 디스플레이가 이렇게 들어가 있죠. 근데 그 디스플레이가 지적받았던 점이 약간 팔로 조작하기에는 좀 거리가 멀다는 것, 그걸 지적받았었는데 이거는 이제 아예 그냥 일반적인 디스플레이가 들어가 있는 그 공간에 굉장히 큰 크기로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아래쪽에서도 많은 차이를 발견할 수가 있어요. 일단 GV80에서는 물리 버튼이 그래도 꽤 많았어요. 공조장치를 조절하는 곳이 이쪽에 자리 잡고 있어서 눌러서 조절하거나 하는 거였거든요. 근데 이 신형 투아렉에서는 그런 물리 버튼을 최소화했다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이 기어 레버와 방향 지시 등 오디오 볼륨 조절, 그리고 파킹 브레이크, 오토 홀드, 시동 버튼을 제외한 모든 조작은 여기서 가능합니다. 그래서 이 안에서 찾아가지고 해야 되는 거죠. 그래서 이거는 장점과 단점 모두 있는 것 같아요. 깔끔해 보이는 반면에 이걸 처음 사용하는 사람에게는 좀 복잡할 수 있겠죠. 그래서 운전하기 전에 이렇게 좀 잘 익혀두고 사용을 해야겠죠. 또 한 가지 차이는 이런 구석구석 보이는 마감들일 거예요. 이 투아렉은 아래쪽, 그러니까 손이 안 닿는 부분이나 뭐 신체가 잘 닿지 않는 부분, 그런 부분들에는 그냥 일반적으로 플라스틱이나 우레탄 정도를 사용을 했습니다. 그에 반해서 GV80는 이렇게 무릎이 닿는 공간이나 이런 부분 있죠. 그런 부분까지도 퀼팅, 가죽 패치 같은 거를 여기다 붙여놔서 이렇게 닿는 부분도 좀 더 신경을 쓴 것을 보여주고 있어요. 1열석을 제 시트 포지션에 맞추고 2열석에 앉았습니다.
생각할 것도 없이 그냥 넓겠죠. <laughs> 뭐 주먹도 세기가 민망할 정도로 하나, 둘, 셋, 넷, 4개 반 정도 들어가고 역시나 아래쪽에 공간도 넓고요. 그리고 이 등받이 기울기, 각도 모두 조절 가능합니다. 심지어 이렇게 <laughs> 거의 90도도 아니고 좀 더 이렇게 앞으로 숙인 상태까지도 가능이 하고요. 그래서 이렇게 하나, 둘, 셋 이렇게 여러 단계로 조절이 가능해요. 헤드룸은 주먹 한 2개 정도 들어갑니다. 이 앞쪽에 공조장치나 이런 송풍구는 구성은 비슷한데 소재나 디자인이 많이 다르죠. 일단 GV80에서는 이런 다이얼 방식으로 돌리고 또 버튼들이 가운데 몰려있는 모양이었는데 이 신형 투아렉 같은 경우는 모두 버튼식으로 조절을 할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 이 위아래 색깔이 다르죠? 이걸로 이제 온도 조절하고 뭐 열선 시트나 이렇게 바람 방향 같은 것도 모두 버튼으로 조절할 수 있도록 되어 있어요. 그리고 아래쪽에는 12V 잭과 USB 꽂을 수 있는 두 개의 공간이 있죠. 제가 예전에도 얘기했지만 신형 투아렉은 구형 투아렉에 비해서 이런 부분들이 굉장히 많이 좋아진 거예요. 구형 투아렉에서는 이런 USB 공간을 아예 한 군데도 찾을 수가 없었거든요. 근데 이런 데는 그래도 다행히 많이 추가가 되었네요. 트렁크 공간은 기본 810리터를 제공하고요. 그리고 2열석을 모두 접으면 1800리터까지 늘어납니다. 2열석을 접는 거는 여기 트렁크 측면부에 이렇게 레버를 딱 당기면 접히게 돼 있어요. 그래서 뒤에서도 쉽게 시트를 접을 수가 있습니다. 외관과 실내는 GV80와 투아렉을 서로 비교해봤는데 사실 주행은 직접적으로 비교하기가 조금 힘들 것 같아요. 제가 GV80 시승 행사 때 직접 운전은 하지 않고 그냥 옆좌석에 앉아보기만 해서 주행 느낌은 그냥 제가 독일에서 탔던 신형 투아렉과 지금 타는 신형 투아렉의 느낌의 차이? 이런 것들을 한번 전달해 드리겠습니다. 이 모델은 현재 3.0 V6 디젤 엔진과 함께 8단 자동 변속기가 맞물려 있고요. 최고 출력은 286마력, 최대 토크는 61.2예요. 그래서 GV80와 비교하면은 소폭 높은 편입니다. 전체적으로 수치가 GV80보다 8마력 정도 높고요. 그리고 토크는 1.2 정도 높은 수준입니다. 뭐 토크 1 정도를 실제로 운전하면서 <laughs> 그 차이를 느낄 수는 없겠지만 그냥 수치적으로는 그렇고요. 출시 행사를 열었던 호텔로 다시 돌아가고 있고요. 일단 제가 운전을 하기 전에 앞서 시승 메이트인 모터리언의 박상준 기자가 먼저 운전을 했습니다. 일단 인사부터 하세요.
안녕하세요. 모터리언 박상준입니다.
<laughs> 박상준 기자가 운전을 하는 동안 저는 동승석에 앉아서 이제 승차감을 조금씩 느껴봤거든요. 근데 그런 독일에서 탔을 때의 투아렉과 한국에서 탔을 때의 투아렉의 느낌이 확연히 다르게 느껴졌어요. 그래서 그 원인 중에 하나가 뭘까 생각을 해보니까 일단 제가 독일에서 탔던 그 V6 모델에는 anti-roll bar가 들어가 있었습니다. 그게 이제 차의 자세를 좀 안정적으로 흔들림 없이 잡아주는 그런 역할을 하는 사양인데, 그 사양이 우리나라에서는 V8부터 들어간다고 해요. 그래서 확실히 그거의 유무가 승차감에 많은 영향을 미치는 것 같아요. 이런 차체 높은 SUV 타면 느껴지는 이런 약간의 흔들거림 있잖아요. 움직임들, 그런 움직임이 이 차에서도 느껴집니다. 약간은 단단한 느낌이에요, 전반적으로.
아니 근데 저 같은 경우는 독일에서 시승을 못 해봤으니까 그냥 오늘 이 차 그 전자식 anti-roll bar가 없는 차만 타보는 건데 좌우의 어떤 롤 이런 거나 아니면 충격, 요철 넘을 때 충격이 좀씩 있거든요, 보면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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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그 상상했던 승차감이랑 조금 차이가 있는데 저도 궁금해서 전자식 anti-roll bar를 좀 찾아봤어요.
네.
찾아봤더니 단순하게 좌우 롤만 잡아주는 게 아니라 요철 넘을 때도 이제 흔히들 얘기하는 preview 서스펜션 이런 것처럼 미리 뭔가 이제 조금 서스펜션을 조율을 할 수가 있는 건데 그런 게 빠지다 보니까 좀 기대했던 것보다는 조금 아쉽지 않나.
그쵸. 네. 네. 맞아요. 그래서 저도 그때 느낌이 되게 좋았었기 때문에 주행했을 때 기대를 굉장히 많이 하고 다시 왔거든요. 근데 그때보다는 약간 느낌이 다르다라는 거가 느껴지고요.
독일에서 탔던 건 V6의 최상위 트림이라고 보면 돼요.
맞아요.
한국에 파는 V6는 그거보단 조금 아래다. 몇 개 빠졌다.
그쵸. 최상위 트림이어도 이제 아무래도 이게 지역마다 들어가는 사양이 조금씩 다르니까요.
네.
가격도 조정하면서 이것 빼고 저것 빼고 이거 넣고 이렇게 하다 보면 이렇게 차이가 약간씩 있어요.
독일이랑 한국의 또 도로 차이도 있잖아요.
독일 도로가 또 굉장히 좋죠. 어느 도로를 가든 정말 깨끗하게 잘 닦여 있다는 느낌이 나요. 근데 확실히 이 차가 시야는 정말 좋아요. 제가 이런 큰 차를 탈 때 매일매일 이제 보는 게 이게 아무리 큰 차여도 부담 없이 운전을 할 수 있느냐거든요. 왜냐면 너무 큰 차체의 차를 타다 보면은 우리나라 도로 환경도 그렇고 큰 차를 몰기에 그렇게 좋은 환경은 아니에요. 그래서 그런 거를 굉장히 많이 따지는데 이 차는 일단 시야 확보가 되게 잘 돼요. 시트의 조절 범위도 크기 때문에 저처럼 키가 작아도 끝까지 올려서 저 보닛, 대각선 보닛 끝까지 보일 수 있는 정도이고, 그리고 또 이런 측면의 시야들 있죠. 사이드 미러가 있는 위치라던가 지금 필러 쪽이 아니라 도어 쪽에 붙어 있잖아요. 그래서 그런 것들도 이제 옆쪽에 시야를 확보하는 데 크게 도움을 많이 주고요. 그리고 A pillar 이 부분 있죠. 이 부분도 차의 크기를 생각하면 되게 얇게 잘 놓는 느낌이에요. 그래서 전반적인 시야는 굉장히 뛰어난 편입니다. 그리고 이쪽에 대시보드도 굉장히 최대한 이렇게 꾹꾹 눌러서 평평하게 만들어놔서 이제 이쪽 대각선 시야도 좋고요. 근데 이런 폭스바겐 차를 타다 보면 운전 자세는 진짜 확실히 좋아요.
저도 아까 딱 처음에 탔을 때 느낀 게 시트 포지션이 되게 자유롭더라고.
운전하기 되게 편해. 예. 그쵸. 이게 그리고 제가 구형 투아렉을 탔었을 때는 이 시트가 똑같이 조절이 가능해도 자세 잡기가 약간 힘들었어요. 이 신형보다.
음,
뭐 이런 허벅지 쪽의 시트 길이라던가 이런 게 저랑은 조금 안 맞아가지고 다리가 좀 붕 뜨는 느낌이었거든요. 좀 최대한 맞춰도.
음,
근데 이 차는 그런 게 전혀 없이 운전 자세가 되게 잘 맞춰지는 편입니다. 뭐 GV80와 비교할 거를 찾아보자면 일단 지금 운전을 하고 있으니까 내비를 또 말을 안 할 수가 없는데, 지금 이 차의 내비게이션은 세 군데에서 보여져요. 헤드업 디스플레이, 계기판, 그리고 이 center fascia에 있는 대형 디스플레이에 내비를 보여주고 있는데, 사실 제가 보기에는 <laughs> 이 대형 디스플레이의 내비는 그냥 <laughs> 무용지물인 것 같아요. 사실 눈에 잘 안 들어오고 좀 시인성이 좀 떨어져요. 정보는 되게 많은데 실제 길 찾는 데는 크게 도움을 주진 않는 느낌? 오히려 계기판과 헤드업 디스플레이로 보여지는 내비 정보가 훨씬 더 눈에 잘 들어오고 알아보기가 쉬워요. 그에 반해서 GV80 같은 경우에는 현대기아차 내비는 말하지 않아도 알죠. <laughs> 네, 티맵 다음으로 정말 쓰기 편하잖아요.
티맵 다음.
그래서 그런 걸 또 따져보면은 GV80가 조금 더 우위에 있지 않나. 그리고 가끔 화살표가 화면에서 사라집니다. <laughs> 그럼 제가 찾아야 돼요, 막. 이런 것들은 좀 불편하네요. 그리고 또 하나 GV80와 차이가 있다면 이 차는 on-road뿐만 아니라 이제 오프로드 능력도 어느 정도 좀 꽤 갖춘 차잖아요. 그런 기능들이 좀 많이 추가돼 있다는 거. 그래서 지금 제 운전석 오른편에 보시면 다이얼로 되게 다양한 모드들이 있는데, 일단 차고 조절이 가능하고요. 뭐 고속으로 달리고 싶을 때는 약간 낮춰도 되는 거고, 또 오프로드 달릴 때는 살짝 높여서 차고를 올려서 지나가도 되는 거고요. 그래서 그런 기능들이 좀 특화돼 있다는 것, 투아렉만의 장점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GV80에는 에어 서스펜션이 없고 투아렉에 이제 프레스티지 트림부터 에어 서스펜션이 들어갑니다. 일단 GV80와 이 차는 가격대로는 비교할 수 있겠지만 너무 다른 느낌이에요. 저는 사실 비교가 너무 잘 될 거라고 생각했거든요. 일단 뭐 엔진도 같고 변속기도 같고 그리고 가격대도 비슷하고 하겠지만 너무나 그 디자인부터 시작해서 성격이 좀 다른 차라는 생각이 드네요. 타보니까. GV80는 정말 고급스럽고 화려하고 되게 우아한 느낌이에요. 그에 반해서 투아렉은 뭔가 좀 정제돼 있고 간결하고 베이직하다라는 느낌이 드는,
뭐 필요한 거는 다 지금 우드도 넣어져 있고 우드, 가죽 뭐 이런 것들 다 되어 있는데 어쨌든 화려한 느낌은 아니니까.
필요한 거는 다 있죠. 네. 그쵸.
여긴 좀 화려한 거죠? 이쪽 계기판이랑.
실내 디스플레이가 크게 들어가면서 그게 좀 많이 바뀌었는데, 그거를 제외하고는 그냥 정말 깔끔한 거 좋다 하시는 분들이 선택하기에 괜찮은 차라는 생각이 듭니다. 지금까지 신형 투아렉을 시승했고요. 시승 시간이 다소 길지가 않아서 많은 정보들 전달해드리진 못했지만 다음에 기회가 될 때 GV80까지 빌려서 함께 더 심도 있는 비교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시승은 여기까지고요. 오토캐스트 이다정이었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안녕하세요. 오토캐스트 이다정입니다. 오늘의 시승차는 폭스바겐이 새롭게 오랜만에 내놨습니다. 바로 신형 투아렉인데요. 제가 독일에 가서 얼마 전에 투아렉을 타고 시승기를 내보낸 적이 있어서 오늘은 얼마 전에 출시한 GV80과의 비교를 더 중점적으로 해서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아직도 이다정으로 보이세요?
미인이신데요?
<laughs> 열화상으로 봐야 돼. <laughs> 네.
열화상미.